와, 발이 안 보여요 지금. 발이 안 보여. 오, 장난 아니에요 지금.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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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아, 뭐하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를 못 쳐. 손 다쳐가지고. 정말 정말 되게 오래 기다리셨을 거예요. 저희가 드디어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프라인 이벤트 한 이 년 만일 거예요. 이 년 만에 준비해온 만큼 저희가 어마무시한 아주 한국의 글로벌 브랜드, 우리나라의 넘버원!
넘버원 바디프랜드.
넘버원 어디죠? 바디프랜드. 아. <laughs> 근데 상품이 뭐죠?
일 등에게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바디프랜드 안마의자!
오케이.
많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실 텐데 저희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이번에는 누가 하죠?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고학년들에게 신청권이 주어집니다.
총 스무 명, 스무 명을 저희가 선발을 할 거예요.
스무 명. 개인 프리 영상. 당연히 일 대일은 개인기잖아요.
그렇죠.
개인기, 개인 기술, 뭐 드리블, 화려한 것들.
자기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영상을 여기 밑에 하단에 보면은 여기에 보내주시면 저희 감독님들이랑 고알레 피플 크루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스무 명을 선발해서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십이월 칠일까지 저희가 접수를 받고요. 십이월 팔일 날 총 스무 명에게 개별 통보를 해드립니다.
그 개별 통보를 받으신 분은 십이월 십일일 열한 시 eleven o'clock 이곳, 이곳이죠.
이곳!
이 고알레 클럽하우스에서 원원 챌린지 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기 시간은 일 분 주어집니다. 일 분 동안에 두 골을 넣은 선수는 승!
승!
일 분 안에 결판이 안 났을 경우 골든골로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벽치기 해서 바로 골 들어가면 노골이죠?
네. 아, 그쵸. 노골이죠.
그렇죠. 이러면 노골이지. 이건 노골이지. 벽치기를 내가 받아야지. 내가 받아서 골 넣어야지.
아, 본인이 벽치기로 받아서 골 넣는 걸 허용.
어. 그쵸.
골로 인정. 조금 격한, dangerous한 플레이, 위험한 행동들, 과격한 몸싸움은 우리 박무리뉴 선생님이 제재를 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이 정도는 괜찮다는 거지. 근데 이걸 가지고 막 부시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골대를 지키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이런 분들은 우리 박무리뉴 감독님 어떻게 하실 거죠?
제재할 겁니다.
제재. 골대를 지키고 있는 선수들은 박무리뉴 감독님한테 제재당할 수 있으니 바짝 나와서 해야 되는 플레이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박사장, 어, 지금 어디야?
어, 고사장. 여기 클럽하우스야.
클럽하우스 어디 있냐고.
클럽하우스 안마의자에 있다고.
어, 우리 이제 엔딩 한번 해볼까?
그치, 끄더라이.
알겠지. 어, 끊어라.
어이.
에이. 영상 밑에 댓글을 자세히 읽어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십일일 열한 시에 만나요.
십이월 십일일 열한 시에 만나요.
까끄!
까뜨! 또 일 등, 일 등만 상품 주진 않을 거 아니야, 진짜. 일 등 못 하더라도 어, 먼 길 오셨으니까 호형이 뭐 하나씩 챙겨 주시겠죠?
그쵸, 그럴 거예요, 뭐.
네. 네.
저희가 또 그렇게 빡빡하고 야박한 고알레가 아니거든요.